가입이 13번째야. 나 늘었냐?
어?
좀 늘었어? 구독?
아, 아, 지금
그런 그게 목적이 아니니까.
아니, 내가 우스갯소리야.
유튜브 지금 가입자 수가 지금 14명인가?
<laughs> 내가 13번이었어.
부드럽다.
아니지.
아주 바락바락 잘 씻으셔가지고.
아니, 문어 진짜 맛있어요, 이거.
음.
아산탕정 유영일 딱 누르면
아산 탕정 아이스맨.
유영일.
애들이 초상권 침해라고 막 난린데.
아이스맨 지풀린 왜 뭐야 이거. 11일전이구나.
아, 그건 이제 지금
네, 맞아요. 저거 석화 있으면 끝이야, 이 새우가.
근데 네 얼굴은 안 나오더라?
내가 찍었거든.
응.
아,
석화 올릴까요?
<laughs> 내가 찍으니까 내 얼굴 안 나와. 아, 그거 말고, 이건 내가 찍은 거 말고 집사람이 찍은 거 있어.
재수 씨 거 뭔데?
굴?
아, 그건
아니, 저거 전복.
그저 가지고 나한테 들어가 봐. 내 거 아이디로 들어가요.
아이들 이렇게만 치면 나오잖아.
아니, 아니, 아니. 내 거 방금 들어가 봐.
이게 다 들어온 거예요?
형님, 내 거.
네.
어, 그 들어가면 이거 나오잖아, 이게.
냉장고에 갖고 올까?
내 이름 들어가면은
응.
그거 다 줘.
쭉 나오는데 밑에 거.
응. 얼마 안 돼.
여기잖아. 여기 기타 치고 있는 거.
아, 아까 많은 거 같고 좀 처음에 한 봉지만 뜯을까 하다가 두 봉지
네가 기타 치는 거야?
아니야. 내가 보니까 석화도 먹을 만치
뜯은다.
여기 있잖아, 이게.
남기려는데 이거 안 되겠는데 다 씻었어.
어, 네가 기타 치는 거야?
어,
우리는 좀 아우
그래서
기타, 아유, 그냥.
너무 많아서 이거 어떡하나 그러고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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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석아. 네 친구 여기 기타 친다, 야.
다 먹어요.
영일이가. 너 원래 기타 못 쳤는데?
사람이 안 없어요.
아, 기타 조금 배우고 있어요, 지금.
왜냐면 32살
예. 얘가 인생 멋있게 산다니까?
그러니까.
예. 오, 예. 오, 예, 예, 예.
공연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기타 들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?
누구야, 갑자기 누구야, 이게?
예. 용일이야, 용일 테레비 나왔어.
에?
용일이 테레비 나왔다고.
테레비 아닌데.
<laughs>
아니, 누가 기타.
테레비라 DVD라는 거야 그게. 테레비가
완전히 노티난다. 아, 촌티, 촌티.
테레비.
그,
<laughs> 아,
아, 이게.
응?
V. 다 버렸어.